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자, 십자가의 사랑이라 한다면 여러분이 십자가의 사랑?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자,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앙이라는 건 보는 것이라고 이렇게 단정할 수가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자, 주님의 마음의 눈과 주님의 사랑의 눈으로 자, 우리가 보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님을 따르면서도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님을 따르면서도 영안이 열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소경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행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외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외쳐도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무엇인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문, 마음의 눈, 그 다음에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되면 곧 깨닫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자, 필연적으로 인간은 우리가 죄를 통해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어요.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또한 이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신 것이에요. 에덴에서부터 창세기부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권세에 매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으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반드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그 십자가가 과연 무엇이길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이 될 수 있는가? 원래 십자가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십자가는 죄수들이 달리는 십자가였어요. 가장 악하고 가장 무도한 사람들이, 범죄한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달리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세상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때 당시에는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처형된 사람들은 사람으로 취급을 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근데 그 십자가가 왜 하나님께서 사랑의 증표로 바뀌어질 수밖에 없었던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이 뭐고 왜 십자가에서만 죽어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이거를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부활입니다. 십자가 없는 구원과 부활은 없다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통과하지 아니하고 구원받았다, 또한 부활했다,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또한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십자가는 죄인을 구원하신 사랑의 증표요, 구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요, 하나님의 사랑을 죄에서 마지막 끝내려는 종지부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얘기예요. 왜 그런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시는 성육신 사건이 있어요. 오리라고 하시는 그 메시아가, 말씀에서 말씀하신 그 메시아가 성육신, 사람의 인간의 옷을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성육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죄 아래 팔렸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사람도 죄의 어떤 그 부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선인군자, 뭐 공자, 맹자, 뭐 석가 이런 사람들도 죄 아래 팔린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인간은 태어나면서 죄악 중에 태어나는 게예요. 모태 안에서. 그래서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는 것이 인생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정하신 그 뜻을 쫓아서 하나님께서 일찌감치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까지 오셔서 십자가의 상에서 자기 몸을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육신 자체가 사랑의 시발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의 시발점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왜 십자가 사랑이 필요한가? 왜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한가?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의 존재 그 가치입니다. 왜 그런다면 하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가 없는 분이 그 십자가에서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과연 죄가 없을까? 모든 사람은 자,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난자와 정자가 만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마리아 속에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인간하고 달라요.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우리가 난자와 정자를 받고 그 속에서 착상되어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부모의 뱃속에서부터 죄를 가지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부터 우리 인간은 모든 사람이 죄 아래 팔렸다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사람의 정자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죄 없는, 구약에서 보면 죄 없는 동물, 양, 소, 비둘기, 염소 이런 걸 가지고 그때 당시에도 죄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해주기 위해서 그들을 잡아서 피를 흘림으로 속죄함을 입었던 것처럼 우리 인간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씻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동물을 잡아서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죄 사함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죄가 없는 분이 달려야지만 우리의 불신앙, 그 다음에 죄의 본질, 불법, 불선, 불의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 의해서 죽으셔야 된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려 주심으로써 인류의 모든 죄악을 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통로를 내어주시고 그 사랑을 믿는 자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어떠한 흉악범이라 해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를 아무리 많이 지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에서 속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길이 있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 본향을 가서 가려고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않습니까? 그랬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 용서함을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의 본향인 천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죄 용서함 받고 죄를 사함 받을 수 있는 장소에서 우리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은 기독교의 말씀의 핵심키예요. 핵심키. 여러분이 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은 왜 그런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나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아로 살 수가 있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게요. 본문 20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사는 것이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살 수가 없어요. 왜 그런다면 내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 자아가 올라올 때 있잖아요. 그 자아가 날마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날마다 어떻게 한다? 죽노라. 여러분, 사도 바울도 날마다 죽는데 여러분이 죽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 자아는, 우리 육신의 것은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본성이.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 육신이 따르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필연적인 것이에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로 산다 하면서 이제는 나는 죽었다고 여러분이 선포를 하잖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죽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부활에 동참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죽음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사람이 그 죽음을 통과할 수 없어요. 내가 죽어야 되겠다고 죽어야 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율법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겠다, 내가 죽어야 되겠다가 외치고 다닌 사람이 날마다 죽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된다면, 하나님 나는 할 수가 없어요. 내 인생에 내 자아는, 내 감정은, 내 이성은 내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와주세요. 나를 통치해 주세요. 예수님 나를 통치해 주세요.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이렇게 고백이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니까 날마다 그냥 하나님 내가 이겨보겠다고 열심히 도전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용수철처럼 눌렀다가도 나중에 어떤 계기가 돼서 그냥 폭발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있었던 것, 그 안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 쏟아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연약해요. 오늘 제가 묵상 기도할 때 제가 읽었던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는 다 양 같다는 거예요. 양 같아요. 양이 한 치 앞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절벽에 떨어질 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앞에서 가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한 치 앞도 1m 앞에도 안 보이니까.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말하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담당시켰도다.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가져갈 수 있고, 그분만이 우리를 다스려 줄 수 있고, 그분만이 우리를 통치할 수 있고, 그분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혔으면 여러분의 자아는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따라해봅시다. 죽은 거다. 이미 죽은 자아가 꿈틀꿈틀해서 또 일어나려고 그래. 이미 죽은 자아가, 이미 나는 죽었는데, 십자가에 죽었는데 속에서 뭔가 올라오려고 그래. 감정이 올라오려고 그래. 내 자아가 올라오려고 그래. 내 이성이 올라오려고 그래.
내 혈기가 올라오려고 그래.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율법은 내가 이 죄를 어떻게 율법은 속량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준 것이 아니라 율법은 뭐를 가르친다면 내가 도무지 할 수 없다는 것을, 내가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친 것이 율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한 율법을 배웠고 그 율법 안에서 살아가는데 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법으로 여러분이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래야지만 십자가의 사랑을 여러분이 깨닫고 알 수 있어요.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내 자아가 올라오려고 그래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 자아를 눌러주시고 없애주시옵소서. 성령님 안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나를 통치해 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 사랑으로 살고 싶습니다. 나를 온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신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성 프란치스코가 있어요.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천주교에서는 그분을 성자라고 그럽니다. 근데 <clears throat> 자, 성 프란치스코가 하는 얘기 있어요. 십자가 사랑을 성 프란치스코가 아주 깊이 깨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두 가지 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 먼저 저로 하여금 죽기 전까지 저의 육체와 영혼이 십자가의 고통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저의 육체와 영혼이 십자가의 고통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왜 그런다면 그냥 우리가 형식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십자가, 십자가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렇게만 외칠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내 육체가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내 영혼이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구원이라는 것이 값진 것이고 부활이란 그런 놀라운 축복이 위대하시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자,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뜨거운 사랑을 체험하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내게도 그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했던 분이 성 프란치스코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의 지역을 어느 지역을 가도 십자가는 달려 있습니다. 교회 종탑 위에 십자가 달려 있습니다. 아니면 건물 위에 십자가 달려 있습니다. 성전 안에도 십자가 달려 있어요. 하물며 차 안에도 십자가 있습니다. 집 안에도 전부 다 십자가를 달아놔요. 여러분, 형식상으로 십자가를 달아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는 내가 죽은 장소다. 항상 인식을 해야 돼요.
교회에 가다가 성전에 십자가 걸려있으면 그래 나는 죽은 자야. 그리스도를 사는 자야. 내가 교회 안에 이렇게 십자가를 걸었어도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그래 나는 내가 죽은 자야. 그리스도로 사는 자야. 이걸 깨달아하는 그 십자가를 여러분이 인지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낙향했을 때 베드로가 무엇을 깨달았다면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봤을 때 베드로는 그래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물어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두 번째 물어봤을 때 베드로가 필레오 사랑을 얘기를 합니다. 친구의 사랑을. 그리고 세 번째 물어봤을 때 네가 나를 진정 사랑하느냐? 주님이 아시나이다. 베드로는 몰라. 왜? 자기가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당한다는 것을 자기는 몰랐어요. 자, 베드로가 세 번을 읊을 때 첫째는 모데 엘로 사랑입니다. 두 번째는 필레오 사랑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가페 사랑. 내가 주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그 주님의 사랑이 뭐라 한다면 주님을 내가 온전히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처형해 주세요. 그게 아가페의 사랑이랐던 거예요. 아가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은 여러분 성육신 하셔서 이 땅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실 때 주님의 사랑은 에로스 사랑이 아닙니다. 필레오 사랑이 아니었어요. 아가페 사랑이었어요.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 달려야지 말아야 될 분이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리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시는 그 피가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진실된 사랑은 거짓된 사랑을 덮습니다. 아무리 내가 거짓말로 뭐를 하도 진실된 사랑은 그 거짓된 사랑을 덮는다는 거예요. 너가 잘못 살았느냐? 너가 죄인이느냐? 너가 죄인 중에 괴수냐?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된 사랑은 그 괴수된 바울의 그 괴수밖에 못한 그 더러운 것을 사랑으로 덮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이 날마다 죄 가운데 팔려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70번씩이라도 어떻게 해요?
영원토록 여러분을 날마다 죄 가운데 팔린 인생들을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 왜? 그를 의지하니까. 그를 사모하니까. 십자가의 사랑에 이미 나는 죽었는데 왜 내 자아가 꿈틀거릴까? 주님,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랬을 때 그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둘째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믿음 안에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자아가 이제는 완전히 죽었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죽었어요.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내가 그분을 믿어드릴 때 나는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나를 통치하고 다스려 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인도해 가신 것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아닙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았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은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됐던 삶을 이제는 내가 주인 된 삶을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가 주인 되는 것으로 내가 산다는 의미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되는 것이 여러분이 우리 인생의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게 이제는 은혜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덧입지 아니하였다면 한시라도 숨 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21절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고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어떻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인생들은 왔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권세에 잡혀서 끝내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계속 우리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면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입혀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그 은혜를 여러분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가 있길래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나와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 감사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 우리가 죽어서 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서 그 은혜가 너무 크셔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 밖에서 살면 내 자아가 마귀 사탄 악한 영들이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연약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날마다 그리스도를 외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모름지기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날마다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기를 원하노라. 나는 나의 자아가 날마다 십자가에 죽노라. 나는 내 이성이 날마다 십자가에 죽노라. 나의 정욕이 날마다 십자가에 죽노라. 그러한 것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성령님의 통치 안에서 그리스도의 삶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여러분의 가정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아나는 것이고 내가 죽어야 이 나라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그리스도의 삶으로 이 민족이 또 가정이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나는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내가 무엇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돼요. 나는 이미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나는 내가 죽은 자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고 죽은 자가 어떻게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고 죽은 자가 내 이성과 내 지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신 인생이 되어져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가 무엇인지를 만천하에 증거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